바보 대통령. 우천 서영복. 누가 벼랑 끝으로 내몰았던가. 부엉이 구슬피 울어대던 밤, 담배 한 개피의 무게의 아픔을 불사르며 허공 속에 온몸 한시름마저 던져 버렸던가. 하늘은 천둥벼락치고 땅은 들썩이며 울부짖던 날, 떠나보냈던 마음은 하늘 끝에 다스리라. 한 세월 젖먹듯이 먹먹하니 스쳐 지나가니 노 대통령님의 마음 따뜻함이 그리워지는 것일까? 누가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였던가? 눈가에 눈시울이 적셔와 하늘을 바라보니 소박했던 당신의 해맑은 미소가 떠오릅니다. 민심이 나락으로 떨어질 때면 깊어지는 한숨 속에서 파른 역사를 쓰셨던 당신을 우리는 영원히 가슴 속에 간직하며 아직도 우리는 침묵으로 당신의 안부를 묻습니다. 사랑한다고 자랑스러웠더라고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듯 너무 소중해 지금도 우리들 가슴에 함께하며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여명이 밝아오는 그날까지 어둠 밝히는 등불이 그리워질 것입니다.